안녕하십니까. 청송꿀사과 비봉농장입니다. 오늘은 집 앞에서 이렇게 영상을 한번 올려볼까 합니다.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임하댐 최상류 지역이고요. 지금 임하댐에서 물을 가득 채워서 이렇게 집 앞에 보면은 물안개가 촉하게 끼고 있습니다. 원래 제 농사가 임하댐에 물 가두는 바람에 농사가 많이 힘들어졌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은 참 아름다워 보이는데, 조금만 보시면은 이게 제 콩밭입니다. 수확을 한 한 달 정도 남겨두고 임하댐에서 물을 가두기 시작해서 이렇게 지금 콩이 싹 물에 한 일주일 정도, 정도 잠기는 바람에 수확을 못했어요. 안에 이렇게 다 썩어버렸습니다. 이렇게 콩농사 면, 지금 물에 잠긴 면적이 천 평, 한 삼천오백, 사천 평 정도 될 거예요. 지금 콩 경치는 좋죠. 돌아서면 가슴 아프고. <laughs> 저기는 이 땅은 보상 지역이라서 뭐 원망도 못하는 땅입니다. 그냥 물 잠기면 아, 내 복이려니 하고 그렇게 감사하면서 농사 지어야 하는 땅이고요. 요 바로 위에 뚝을 경계로 요 위에는 한 삼 일 정도 물에 잠겼었어요. 이렇게 보시면은 흙이 많습니다. 빈 쭉지도 좀 있고, 그래도 여기는 어느 정도 수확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다 베놓은 상태고요. 보시면은 껍질은 흙이 많은데도 속은 이렇게 알이 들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천평은 이렇게 건졌습니다. <laughs> 여기에서 뭐 비닐값, 로타리값 잠든 물에 잠겨서 못 쓰게 된 것에 대한 만회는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수익은 적자예요. 전체적으로 봤으면 원래 콩농사 이렇게 올여름 콩농사로 가슴 아파 많이 했습니다. 이 수확도 뭐 절반도 못하는 상황이고, 제일 처음에는 가슴 많이 아팠는데 사람이라는 게 그렇더라고요. 시간이 지날수록 모든 게 무덤덤해지고 무감각해진다는 거. 이제는 뭐 그런갑다 이렇게 생각하고 지나가고 있습니다. 오늘 내일부터 사과 수확을 본격적으로 하는데 오늘 서리가 많이 왔어요. 사과 맛 들기에는 아주 좋은 날씨입니다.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건강하십시오.